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회복과 치료를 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사 장에서 홍해의 기적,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과 애굽의 군인들이 아, 물에서 몰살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후에 십오 장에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찬양합니다. 그 찬양을 보면 정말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고 살겠다라는 그런 어떤 믿음의 모습을 분명히 보이는데, 그 찬양의 열기가 식기도 전에 오늘 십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 삼 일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찬양이 우리를 목말라 죽게 하느냐 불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들은 마라광야에 와서 쓴물을 만나게 되고 마실 물이 없게 되자 하나님 앞에 또 모세 앞에 우리가 죽겠다라고 불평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결같은 모습입니다. 홍해에 빠져 죽겠다, 목말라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고기 먹고 싶어 죽겠다, 양념과 과일이 없으니 음식이 맛이 없어 죽겠다, 모세가 없으니 불안해 죽겠다, 심지어는 지루해서 이 광야 생활이 힘들어 죽겠다까지 사십 년의 인생이 죽겠다는 불평으로 시작해서 죽겠다는 불평으로 원망으로 끝이 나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참 크게 깨닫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죽겠다고 불평을 해도 정말 죽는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마 제가 하나님 같으면 그래, 너희의 말대로 네 고백대로 죽여주마 이렇게 하실 만한데, 하나님은 수도 없는 불평 가운데 원망 가운데 그들에게 그때마다 교훈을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이 마라의 쓴물과 이 엘림의 오아시스를 바라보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다. 마라 광야에서 인생의 쓴맛을 보았다. 하나님께서 쓴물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수로 바꿔주시어 저들을 갈증과 목마름에서 회복시켜 주셨다. 그러니 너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목마르고 배고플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생수를 채워주시고 만나로 배부르게 먹여주신다. 우리의 쓴물 같은 인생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공급자이시다. 여러분, 이렇게 끝이 나면 정말 곤란한 말씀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 불평할 때 그들에게 물을 먼저 공급해 주시긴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물보다 중요한 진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요청에 대한 말씀을 하셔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일단 살려놔야 이야기를 들으니 그렇게 하신 겁니다. 물이 중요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면 또 내가 보기에 올바른 일을 하고 나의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어떠한 질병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주 곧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죠. 여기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에 순종하라는 말, 애굽 사람에게 주신 질병을 주지 않겠다는 이 말을 잘 깨달아야 돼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 무엇이냐? 애굽 사람들처럼 자신을 의지하고 무기를 의지하고 군대를 의지했던 그런 인간적인 교만의 병입니다. 그들은 가장 화려하고 멋지고 힘있어 보이지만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죽음의 병이 걸린 이 사람들이죠. 이것이 애굽의 이 병입니다. 그런데 이 병을 고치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만의 병, 자신을 한 자시 자신을 믿는 그런 스스로의 병이 걸린 사람은 절대로 홍해를 건너지 못하고 죽습니다. 아무리 많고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그들은 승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오로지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날 인생, 회복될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치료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는 질병과 치료가 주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입고 주님의 말씀 앞에 들어섰기에 오늘 죽을 영원한 심판의 죄에서 그 병에서 살아나 멀쩡하게 우리가 새로운 생명과 인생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병에서 치료받고 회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지금 마라의 쓴물을 먹던 엘림의 오아시스를 만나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당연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몰랐어요. 그들은 그러기에 자기들의 고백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됩니다. 이 불평의 병, 교만의 병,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은혜를 모르는 병에 걸렸기 때문이죠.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와 하나님의 회복으로 이제는 이 세상의 병, 교만의 병, 자신을 믿는 병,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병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그 말씀과 은혜 앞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 잠깐 짧은 엘림의 오아시스가 아닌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삼 일 만에 찬양에서 원망으로 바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러한 세상의 병에 걸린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닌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회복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치료받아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 감사하는 삶, 그리고 영광을 나타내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야말로 영혼을 회복하는 삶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이 은혜를 놓지 않는 순종의 삶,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